자더라. 아멘. 예, 욥기 말씀을 읽어봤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아동 청소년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욥이라는 분을. 자, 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욥이 어떠한 믿음의 사람이었는가를 보기를 원합니다. 욥은요, 흠이 없는 온전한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온전한, 온전하다, 그 흠이 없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흠이 없는 사람이 인격적으로, 성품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인격적으로 정직한 사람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를 속, 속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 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에요. 네. 세상의 다른 우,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세상의 물질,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아니하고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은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그 다음에 악을 미워했습니다. 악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항상 선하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욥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았나 볼까요? 욥은 원래 부자였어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인격이라든지 성품이라든지 신앙이라든지 윤리적으로 완벽한 사람, 그 하나님 앞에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사람들 중에서는 그래도 인정받을 수 있는 최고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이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양도 많고 소도 많고 낙타, 낙타도 많고 나귀도 많고 하는 어마어마한 부자였어요. 근데 이런 큰 부자이면서도 인격이나 성품이나 그리고 신앙에서 온전한 사람이니까 얼마나 좋은 사람입니까? 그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매일매일 항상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욥의 자녀는 열 명이었어요. 아들 일곱 명, 딸 세 명이었는데 이 형제들이 아주 우애가 좋아가지고 이 형제들이 각각 자기 생일날에는 자기 형제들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잔치를 벌이고 그랬어요. 파티를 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표현으로는 파티죠. 파티를 벌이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욥은 그 다음 날에 아침 일찍 자녀들을 다 불러가지고 자녀의 숫자만큼 다 번제를 드렸어요.
네, 첫째 아들을 위한 번제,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아들, 서-, 첫째 딸, 둘째 딸, 셋째 딸의 예, 딸을 위해서 그렇게 번제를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은, 예, 파티를 하다 보면은, 예, 너무 흙에 겨워가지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 모든 자녀들, 자녀들을 위해서 번제를 드리고, 이것을 단순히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교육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잘 교육한 아버지이기도 했던 거예요. 근데, 어, 어느 날 갑작스럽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종이 한 종이 막 달려 들어왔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소도, 소가 밭을 갈고 나귀가 풀을 뜯고 아주 평화롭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갑자기 스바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가축들을 다 빼앗아가고 거기 일하던 종들을 싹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혼자만 겨우 살아남아서 이게 도망쳐 나왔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종이 막 쫓아옵니다. 또 다른 종이 막 쫓아나와, 쫓아와가지고는, 아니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가지고 양떼와 종들을 다 태워버리고 겨우 저만 살아왔어요. 아마 그때 예, 운석이 떨어졌는지 화산이 폭파했는지 하여간 예, 양떼들과 종들을 싹 죽여버린 거예요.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종이 막 놀래서 쫓아 들어옵니다. 뭐라고 했냐면, 갈대아 사람들이 닥쳐와가지고 우리의 낙타, 낙타들을 다 빼앗아가고 종들을 다 죽였습니다. 이제 겨우 저만 살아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종도 말이 끝나기 전에 또 다른 종이 달려왔어요. 아, 글쎄, 주인님의 자녀들이 한, 한 집에 모여가지고 큰아들 집에서 잔치를 하고 있는데 큰 바람이 불어가지고 집을 들여, 집을 부셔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집이 푹싹 주저앉아가지고 그 안에 있던 모든 자녀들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 종만 살아서 주인님께 이 소식을 전합니다. 갑작스럽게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모든 자녀들 다 잃어버렸어요. 그때 사탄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하하하, 이제는 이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욕하고 할 거야. 그래서 유, 마, 마귀 사탄은 너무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욥은 뭐라고 했냐면은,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맨손으로 왔, 뭐, 그 알몸으로 왔다 알몸으로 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부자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 그 이후에도 이 욥은 온몸에 그 피부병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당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귀는, 사탄은 이 욥이 하나님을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를 원했지만은 욥의 신앙은 그런 신앙이 아니었어요. 내가 조금 좋으면 많이 좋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했다가 조금 어려워지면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는 인본주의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이 욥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 중심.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모든 것에 권리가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잘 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했지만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욥이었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욥에게 결국은 그 모든 것을 다 회복했어요. 잃어버린 가축이며 재산을 두 배로, 두 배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셨고, 그리고 나중엔 그 자녀들도 칠남 삼녀의 자녀들을 또 주셨어요. 그만큼 욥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선, 선한 의인의 성도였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욥을 한번 배우기를 원해요. 자, 흠이 없는 욥. 자, 흠이 없다고 해서 이 욥이라는 사람이 죄가 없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냥 다른 사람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얘기예요. 욥은 마치 군계일학 같은 사람이었어요. 예, 욥은 군계일학이 무슨 뜻이냐면은 닭들 속에 한 마리의 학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사람 중심의 생각을 하고 내, 내 중심 생각하고 내가 잘 되면 하하하하 좋아하고 행복해하다가 내가 조금이라도 어려우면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따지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바로 욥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 욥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아주 뛰어난 성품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군계 일학 같은 사람이 바로 욥이에요.
그래서 어, 군계일학은 마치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 바로 욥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지 않았어요. 우리 주변의 친구들이 각종 나쁜 짓을 다 하고, 아니면 이 세상의 친구들이 하나님과는 별개 전혀 관계없는 일들을 좋아하지만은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친구들하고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거룩하게 구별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될 것이에요. 또 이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욥은요. 자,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어렵더라도 솔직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사탄은 거짓말쟁이를 좋아해요. 욕, 어, 뭐야, 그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거짓을 이간하고 이런 짓은 사탄이 좋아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정직하고 마음이 바른 자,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항상 정직한가, 내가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살아가는가, 내가 거짓되지 않았는가, 남들을 이렇게 거짓으로 이간하지 않았나, 이런 것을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는 욥처럼 정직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거짓말하면은 마귀의 자녀인 거예요. 마귀의 새끼인 거예요. 자, 하나님과 사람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욥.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마귀를 사랑한, 사랑하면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자, 우리는 마귀가 있고 하나님, 우리는 늘 우리, 우리는 두 사이에 껴있다고 봐야 돼요. 우리가 살아갈 때 늘 마귀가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안 좋은 정보를 주고 나쁜 생각을 집어주는 것이, 집어넣어주는 것이 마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마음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정직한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마귀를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마귀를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싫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그리고 욥은 악을 미워했습니다.
악이 뭐냐면 음, 망쳐놓다, 갈기갈기 찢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악은 늪과 같아요. 자, 여러분 늪을 못 봤죠? 네. 그 밀림 정글 같은 데 가면 늪이 있습니다. 늪은 뭐냐면은 그냥 똑같이 흙 같은, 흙같이 생겨가지고 생각 없이 지나가는데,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늪에 빠지면은 도저히 빠져나오지 못해요. 혼자 계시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 늪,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 늪입니다. 그 악이, 예, 그 악이, 악은 늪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악한 곳에 발을 디딛게 되면은 늪과 같아서 빠져들어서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자, 악한 일을 미워하고 선한 일을 사랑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욥의 신앙처럼 우리도 흠이 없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그런 거룩한 순전한 성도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모두가 순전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도 이 욥 같은 믿음을 가지고서 깨끗하고 정직하고 순전하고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사람의 생각대로 어, 사람의 문명과 문화, 문화에 휩쓸려서 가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냐고, 우리가 늘 하나님 중심, 하나님 그 기뻐하는 그 본질을 따라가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우리가 인정하고 절대 주권으로 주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이제 욥과 같이 순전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살아가는 모든 주님의 청소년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